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학원 원장 권세욱입니다. 이번에는 얼마 전에 실시한 철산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형별 문항 개수를 확인해 보면 철산중학교는 이 학년, 삼 학년 모두 서술형 문제가 출제되지 않고 있으며 객관식 문제 또한 스물두 문제로 같습니다. 그 다음 난이도별로 문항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 문항은 하레벨 열한 문항, 중레벨 아홉 문항, 상레벨은 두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를 비교해 보았을 때 문항수가 대체로 많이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보셔야 할 점은 그래도 철산중학교인데 그래도 상레벨 문제가 생각보다 적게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철산중학교라고 해서 어려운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문제가 많이 출제되었다라기보다는 쉽지 않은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 문제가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레벨이 아홉 개, 하레벨이 열한 개라고 하지만 여기 있는 하레벨 또한 다른 학교와 비교했을 땐 그리 쉽지 않은 문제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레벨을 결정 지을 수 있는 킬링 문항을 살펴보게 되면 이번 난이도가 대체적으로 무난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 말한 무난했다라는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중학생이기 때문에, 중학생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행 공부를 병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선행 공부를 진행한 친구들은 웬만큼의 수학적인 여유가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 많은 학생들이 학기 공부를 여러 번 반복했을 가능성이 꽤 있고 어, 최상위 수학 혹은 A급 수학 혹은 하이레벨 수학 등의 상위권 문제를 많이 접해본 친구들이었다면 이번 문제는 어, 대체로 쉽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그렇지 않은 어, 레벨의 문제를 풀지 않은 친구들이었다면 쉽게 풀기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문제에서 유난히 눈길을 끌었던 문제가 두 문제가 있었는데, 첫 번째 문제는 방정식의 활용의 문제였고 두 번째는 함수의 활용의 문제였습니다. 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흔히 거속시 문제를 쓰는 속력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으며, 이 문제는 속력 문제를 단순하게 암기해서 문제를 푸는 친구들이었다면 힘들 수도 있었겠지만 속력 문제를 그림을 그려가며 도식화를 시켜가며 문제를 풀어왔던 친구들이었다면 무난하게 풀었을 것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함수의 활용 문제는, 음, 함수의 활용 문제는 어, 중상 레벨의 문제를 충분히 연습하지 않았다면 해결하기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문제에서 개인적으로 함수의 활용을 이용한 십육 번 문제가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 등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제가 어렵지 않게 출제가 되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만점자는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만점자가 한 반에 많아야 한 세 명, 네 명 정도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어, 그렇다고 해서, 어, 문제가, 어, 만점자가 많지 않았지만 구십 점대 이상은 생각보다 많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십 점대 이상이 반에서 한 열 명 정도의 학생이 되지 않았을까. 팔십 점 이상으로 간다면 한 반에 삼분의 일 이상은 팔십 점 이상을, 어, 얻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인 이번 시험에 대한 평가와 저희 하피수학에서의 시험 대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번 시험 문제는 지난번 혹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시험과 출제 뭐 비중이 많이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아이들의 수학 방향을 결정짓는 것으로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어, 어떤 방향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냐면, 문제가 많이 어렵게 출제가 되게 되면 아이들이 선행이 빠른 친구라고 하더라도 현 과정을 많이 반복을 해야 되고 심화 문제를 좀 더 확인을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번 문제에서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공부하고 있었던 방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 공부를 충분히 반복을 한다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피수학에서는 중등부 시험의 경우 지금 광명에서 혹은 철산중학교에서 만점을 받아야지가 물론 첫 번째 목표이긴 하겠지만 거기에 만족을 하고 있지 않고, 이번 시험에서는 그죠? 항상 시험 대비를 할 때마다 시험 대비를 통해서 이번 학기에서 알아야 할 최상위 레벨의 문제까지 연습하고, 기출문제 또한 철산에 있는 문제뿐만이 아니고 어려운 학교, 흔히 말하는 목동에 있는 문제, 분당에 있는 문제, 혹은 대치동에 있는 문제, 기출문제를 가져와서 아이들과 연습하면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문제는 충분히 여유롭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다가올 여름방학 혹은 이 학기 수업의 방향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수, 선행 수업을 집중을 하고 아이들 스스로 반복할 수 있도록 충분한 문제풀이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저희 학원에서는 개념 설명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개념 설명보다는 문제풀이 수업에 더 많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유형별로 많은 연습을 시키고 거기에서 충분히 반복을 많이 하게 되어 아이들이 다양한 문제를 접하였을 때도 그 문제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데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선행이 아무리 빠른 친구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현 학기의 심화 문제가 병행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학기가 시작되었을 때는 일정 부분의 시간을 할애하여 최상위 수학 혹은 A급 수학과 같은 최상위 문제의 문제를 푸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중학생들이 공부를 해야 하는 방향까지 언급을 하면서 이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